안녕하세요. Jjangs의 영문학 속으로입니다. 오늘은 찰스 디킨스의 소설 두 도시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찰스 디킨스의 소설 두 도시 이야기는 프랑스 혁명을 배경으로 한 역사 소설로 런던과 파리 두 도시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이야기입니다. 이 소설은 복수, 혁명, 사랑, 희생의 주제를 통해 인간 본성의 다양한 면모를 탐구합니다. 줄거리 요약. 첫 번째 장 되살아난 인생. 일. 마네트 박사의 구출. 이야기는 천칠백칠십오 년 런던의 텔슨 은행의 은행원 자비스 로리가 프랑스 파리로 떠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그는 프랑스 바스티유 감옥에서 십팔 년 동안 억울하게 수감된 알렉상드르 마네트 박사를 구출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로리는 마네트 박사의 딸 루시와 함께 파리로 향하며 이 과정에서 마네트 박사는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마네트 박사는 바스티유 감옥에서 신체적으로는 살아남았지만 정신적으로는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루시의 헌신적인 사랑과 돌봄 덕분에 서서히 회복됩니다. 두 번째 장 황금실. 일. 찰스 다네이와의 만남. 몇 년 후 루시 마네트는 영국 법정에서 찰스 다네이를 만납니다. 그는 반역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었으나 변호사 시드니 카튼의 도움으로 무죄 판결을 받습니다. 다네이는 사실 프랑스 귀족 에버농드 가문의 일원으로 프랑스 혁명의 여파로 인해 영국으로 망명해온 상태입니다. 다네이와 루시는 서로 사랑에 빠지게 되고 결국 결혼하게 됩니다. 이. 시드니 카튼의 희생. 한편 시드니 카튼은 루시를 사랑하지만 자신의 방탕한 삶과 무가치함을 자책하며 루시에게 고백하지 못합니다. 그는 루시와 그녀의 가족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카튼은 다네이와 외모가 매우 닮았다는 점에서 이야기가 전개될 중요한 복선이 됩니다. 세 번째 장 폭풍의 흔적. 일. 프랑스로의 귀환. 프랑스 혁명이 격화되자 찰스 다네이는 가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프랑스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는 에버농드 가문과 관련된 일을 처리하고자 하지만 파리에 도착하자마자 반혁명 혐의로 체포됩니다. 혁명의 소용돌이 속에서 다네이는 혁명군의 표적이 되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이. 루시와 로리의 구출 작전. 루시와 자비스 로리는 다네이를 구하기 위해 프랑스로 향합니다. 이들은 다네이의 무죄를 입증하려고 노력하지만 상황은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마담 드파르주는 혁명군의 지도자로서 에버농드 가문에 대한 복수심에 불타고 있습니다. 그녀는 다네이를 처형하려는 의지를 굽히지 않습니다. 삼. 시드니 카튼의 희생.
시드니 카튼은 루시와 그녀의 가족을 구하기 위해 극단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그는 다네이와 닮은 외모를 이용해 감옥에 들어가 자신을 다네이로 위장하고 다네이를 탈출시키는 계획을 세웁니다. 카튼은 다네이의 자리를 대신해 기요틴에서 처형당하게 됩니다. 처형 직전 카튼은 자신의 희생이 루시와 그녀의 가족에게 새로운 삶을 줄 것임을 확신합니다. 결말. 시드니 카튼의 희생으로 찰스 다네이와 그의 가족은 무사히 프랑스를 탈출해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카튼은 자신의 죽음을 통해 영혼의 구원을 얻고 소설은 그의 마지막 생각으로 마무리됩니다. 그의 마지막 생각은 이것은 가장 좋은 일이었고 내가 한 일 중 가장 큰 희생이었다라는 유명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두 도시 이야기는 혁명의 혼란과 폭력 속에서도 사랑과 희생의 힘이 인간을 구원할 수 있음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디킨스는 이 작품을 통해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과 밝은 면을 모두 탐구하며 역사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개인의 삶과 선택이 가지는 의미를 깊이 있게 묘사했습니다. 감상평. 인간성의 두 얼굴과 희생의 의미. 찰스 디킨스의 두 도시 이야기는 프랑스 혁명을 배경으로 한 역사소설로 혁명의 폭력성과 혼란 속에서도 빛나는 인간성의 다양한 면모를 보여줍니다. 런던과 파리라는 두 도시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이 이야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독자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다양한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일. 혁명과 인간성의 어두운 면. 소설은 프랑스 혁명의 잔혹성과 혼란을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혁명 초기의 이상과는 달리 혁명이 진행되면서 나타나는 폭력과 복수는 인간성의 어두운 면을 여실히 드러냅니다. 특히 마담 드파르주와 같은 인물들은 혁명의 광기와 복수심에 사로잡혀 있으며 이들은 자신의 정의를 이루기 위해 무고한 사람들까지 희생시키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읽으면서 혁명이란 것이 단순히 이상적인 변화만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고통과 희생이 따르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사랑과 희생의 가치. 반면 소설은 혁명의 혼란 속에서도 빛나는 사랑과 희생의 이야기를 통해 인간성의 밝은 면을 강조합니다. 루시 마네트의 헌신적인 사랑과 돌봄은 그녀의 아버지 마네트 박사를 회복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시드니 카튼의 희생은 소설의 클라이맥스를 장식하는 가장 감동적인 부분입니다. 자신을 무가치하게 여기던 카튼이 루시와 그녀의 가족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바치는 장면은 진정한 사랑과 희생의 의미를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그의 희생은 단순한 자기 파괴가 아닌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한 고귀한 선택이었습니다. 삼. 개인과 역사의 관계.
소설을 읽으며 특히 인상 깊었던 점은 개인과 역사의 관계입니다. 디킨스는 거대한 역사적 사건 속에서도 개인의 선택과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합니다. 찰스 다네이와 시드니 카튼, 그리고 마네트 박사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각 개인이 자신의 위치에서 어떻게 역사를 만들어 나가는지를 보게 됩니다. 이러한 점에서 디킨스는 단순히 역사적 사건을 묘사하는 것을 넘어 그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과 선택에 대한 깊은 성찰을 이끌어냅니다. 사. 문체와 서사 구조. 찰스 디킨스의 문체와 서사 구조는 역시나 탁월합니다. 그의 생생한 인물 묘사와 감정 표현은 독자로 하여금 마치 그 시대 속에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두 도시를 오가는 이야기의 전개는 긴장감을 유지하며 독자를 끝까지 끌어당깁니다. 특히 시드니 카튼의 마지막 장면은 디킨스의 섬세한 필치가 돋보이는 부분으로 독자로 하여금 깊은 감동을 느끼게 합니다. 결론. 두 도시 이야기는 프랑스 혁명의 혼란 속에서 인간의 본성과 희생, 사랑의 가치를 탐구하는 걸작입니다. 혁명의 잔혹함과 개인의 고귀한 희생을 통해 디킨스는 우리에게 인간성의 복잡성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이 소설을 통해 저는 인간의 위대함과 나약함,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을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디킨스의 두 도시 이야기는 그 시대를 넘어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울림을 주는 작품으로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